우리가 받은 구원의 그 비밀스러운 역사는 지난주 구 절의 말씀에 보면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 그 삼위일체 하나님께 감추어졌던 그 비밀로서 영원부터 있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비밀이 있다. 특별히 구원의 비밀이 있다. 이 비밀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는데 분명한 질서를 가진다. 그것이 바로 비밀의 경륜입니다. 우리는 비밀은 질서도 없고 비밀은 그저 신비적이기 때문에 아무 처음도 없고 끝도 없고 뜻도 없고 그렇게 되는 줄 알고 그렇게 생각하기 쉽지만은 하나님의 비밀만큼 가장 온전하고 가장 정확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여러 비밀이란 그런 말씀이 나오는데요. 경건의 비밀, 그리스도의 비밀, 교회의 비밀, 또 우리가 신학으로 나가면 섭리의 비밀, 아, 여러 비밀이라는 그런 말을 붙입니다. 상급의 비밀. 이 비밀은 하나님의 아들 안에서 이루시는 정확한 질서요, 하나님 안에서의 정해진 바 변개할 수 없는 그 뜻을 이루는 역사인 것입니다. 이 비밀이 아들로 말미암아 성취되었고 이제 성취되었 그 은혜가 우리에게 계시되었습니다. 구약과 신약은 계시입니다. 신구약의 계시의 말씀인데 각각 시대적 경륜을 쫓아서 구약에는 구약에 맞는 계시를 주셨고 신약에는 신약 백성들에 맞추어서 계시하십니다. 오늘 십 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이제 이 비밀스러운 경륜이 우리에게 알려졌습니다. 어떻게 알려졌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에게 주심으로 성령을 받아서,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로 구원을 받은 자는 이 비밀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 이 소피아, 여기 하나님의 각종 지혜는 십 절에 나오는 일 차적으로 본문의 문맥상은 구원의 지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대속하시는 그 구원의 지혜를 이야기하고, 결국 이 구원의 지혜가 창조의 지혜에 미친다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창조가 있고 구원이 그 다음에 작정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막 이렇게 말하면 우리가 그 틀린 말 아닙니까 하기 쉽지만은 창조 전에 이미 작정하셨습니다. 이게 에베소서 계속 일 장부터 나오는 말씀 아닙니까? 그래서 창조의 경륜이 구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하나님은 창세전에 타락과 구속을 작정하셨다. 예? 그것을 우리는 정확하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각종 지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먼저 구원받은 그 구속의 지혜가 우리 안에 역사하고, 그리고 이 구속의 지혜를 통하여서 그 우리를 구속하시는 분이 누구시냐? 그 삼위일체 하나님이 역시 창조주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다. 예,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각종 지혜가 역사하는데 십 절에 우리가 빠뜨리지 않아야 될 말씀은 전반부에 나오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이것을 우리가 주목하여 해야 됩니다. 사실 에베소서 이 장, 삼 장에서 이 에클레시아, 교회라는 이름이 바로 전면에 나오지는 않습니다. 이제 후반부에 갈수록 교회라는 이름이 많이 나오는데, 그러나 이미 이 장에서부터 계속 말하는 게 뭡니까? 막힌 담이 헐고 우리가 외인이요 나그네였었는데 그리스도 밖에 있었는데 이제 하나가 되고, 이 사실상 사도 바울은 이 에베소서에서 가장 강조하는, 우리가 첫 시간에도 봤지만 그리스도와 교회거든요. 교회. 그래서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 비밀스러운 경륜을, 지혜의 부요함을, 각양의 지혜를 알게 하셨다. 이것이 바로 오늘 십 절의 말씀인 것입니다. 교회로 말미암아 알게 하셨다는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시고 성도들이 몸이 되는 그 교회의 비밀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비밀, 구속의 비밀을 드러낸다는 것을 우리가 잘 새겨야 됩니다. 오히려 신약시대의 복음을 그릇 알고 교회에 대한 인식도 없고 교회의 질서에 대해서 아무 생각도 없고 그저 몇 마디 하면 신앙생활 하는 줄 알고 막 그런 것은 지극히 그릇된 것입니다. 이단들의 특징이 바로 다 그런 것입니다. 성경에는 분명히 하나님이 교회를 통한 비밀스러운 자신의 뜻과 경륜을 계시하는 그 놀라운 계시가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리도 교회의 신앙 고백, 교회가 성경의 진리를 신앙 고백의 형식으로 선포한 그 명제의 진술이 교리입니다. 우리가 정의해 보자면 그렇습니다.
교회는 그저 하나 혹이 붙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성도의 삶에 있어서 본질입니다. 성도는 교회의 성도입니다. 교회가 없는 성도는 없습니다. 팔다리가 잘려나간 그러한 살아있는 몸이 없듯이 팔다리가 떨어져 나가면 그거는 이미 몸의 일부가 아닙니다. 그냥 물체, 시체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팔다리가 몸에 붙어 있을 때 우리 지체라고 하고 그때 놀라운 비밀스러운 경륜이 역사하는 것입니다. 지식도 구원도 은사도 그리고 시대적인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그 역사의 질서도 교회를 통하여서 이루어진다는 것. 그래서 교회로 말미암아 이 세상의 통치자들이나 권세자들, 뭐 이것은 우리가 모든 세상의 그런 흑암의 세력이라고도 볼 수 있고, 뒤에 이제 가면 우리가 말씀 나오는데 에베소서에 그렇게 볼 수도 있고, 또 일반의 모든 사람들이라고 봐도 큰 무리는 없을 겁니다. 이 세상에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구원의 지식, 바로 지혜를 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 신약의 소피아, 구약의 호크마, 요새 잠언의 말씀을 통하여서 지혜에 대해서 매주 매주 우리가 새기고 있습니다. 이 지혜라는 것을 그저 꾀, 그 다음에 기술, 그런 의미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인격적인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역사함으로 이것은 우리 안에 역사하는 그러한 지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격적인 의미, 살아있는 하나님이 친히 알려주시지 않는다면, 달리 말해서 하나님 품 안에 거하지 않는다면 이 지혜는 결코 우리에게 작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지혜는 성경의 계시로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성경을 떠나서 우리가 파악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이 이 성경을 통하여 구약과 신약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지혜를 드러내십니다. 곧 계시의 지식입니다. 세 번째는 지혜는 오늘 말씀과 같이 교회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드러내시는, 강단을 통하여 선포하고 또 교회를 통한 고백이 있고 그 가운데 지혜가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의 비밀을 잘 새겨야 됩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무지에 빠져서, 예? 목사가 죽었는데 그 설교를 가지고 예배라고 앉아있고, 그런 것이 어떻게 교회입니까? 예? 그게 어떻게 교회예요? 예? 그건 교회라고 볼 수 없죠. 예? 교회가 무슨 설교 듣고, 예? 지식을 익히는 것이 교회입니까? 그건 모임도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예? 교회는 지금 이 시간에 모여서 성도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지금 하나님의 목, 목자를 통하여서 대언자를 통하여서 들려주는 말씀을, 지금 들려주는 말씀을 듣고 영광을 올리는 그 충만한 임재, 영광의 임재 가운데 올려지는 게 예배지. 그 예배를 드리는 공동체가 교회지. 그런 것을 다 무시하고 무슨 회중교회, 그것은 사실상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지혜가 영원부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다. 십일 절에 다시 한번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차 누차 살펴보지만 이거 고백을 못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신학자들도 이 고백을 못해요. 네. 또 따지는 사람은 따져요. 창조 전에 어떻게 타락을 이미 아시고 구속을 작정하셨냐? 그걸 어떻게 이해할 수 있냐? 그러면 처음부터 창조를, 예, 구속이 없어도 되게끔 하면 안 되냐? 그 성경에 보면 영광의 비밀의 역사가 크거든요. 이걸 못 믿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 여기서 다 그냥 많이 걸려 넘어져요. 그냥 자기 이성대로 생각하는 거예요. 처음에 지을 때는 타락을 생각 안 했을 것이고, 사람이 타락하니까 그때 이제 부득불 어, 얼마를 구원해야 되겠다고 작정했다 이러면 말이 맞는데, 예? 말이 맞는데 사고도 나기 전에 벌써 하나님이 어, 사고 수습을 하고 예정했다, 작정했다, 이걸 어떻게 믿느냐? 그걸 못 믿으면 하나님이 처음과 끝이라는 걸 어떻게 믿습니까? 그걸 못 믿으면 하나님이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하나님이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고백합니까? 하나님이 선상으로 흐르는 시간에 구애받는 분이십니까? 과거, 현재, 미래가 있으신 분입니까? 하나님이? 그것은 우리가 헤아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역사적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창세 이후에 하나님께 시공간 가운데 우리를 두시고 시공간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시공간 가운데 영광 받으시는 그 가운데서는 시간과 공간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지만은 하나님은 시공을 지으신 분이시요.
그래서 결코 하나만 이야기하면 안 돼요. 어느 시간, 어느 공간에 계신다. 그거로 끝나면 안 돼요. 그렇게 말하더라도 하나님은 이미 어느 시간에 계시는 그분이 시간을 지으신 분이고 시간 넘어 계시고 영원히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무엇을 예정하시고 작정하시고 미래를 향하시는 것 같지만 이미 미래를 다 보시고 하시는 거예요. 미래를 다 아시고 그것을 여기에서 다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작정은 오직 그의 뜻에 따라서 무조건적 자비와 호의와 긍휼을 베푸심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인류의 일부를 얼마를 그 선택이죠. 구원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어떤 질서와 경륜보다 하나님의 경륜, 다시 지난 주간의 구절에 그 비밀의 경륜은 우리에게 결코 변개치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간 안에 작정되고 시간 안에 계획되는 것은 시간 가운데 변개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느 시점에 계획됐다는 것은 그 시간의 추이에 따라 변화될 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나 시간을 짓기 전에 이미 작정하신 것은 후속하는 시간의 창조로 말미암아 변개치 않습니다. 그걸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시기 전에 이미 작정하시고 스스로 계획하시고 스스로 뜻하시고 스스로 계시하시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이런 우리는 이런 고백 가운데서 담대함과 즐거움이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구원의 지혜는 오직 십이 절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역사합니다. 자, 에베소서가 우리가 아주 주도 면밀한 그러한 신학적 읽기가 필요한 그러한 서신이라고 말씀드렸죠. 그저 한 편지다라고 그렇게 치부해버리면 안 된다고 했죠. 오늘 여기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각종 기회를 얻게 되느냐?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기에 그리스도에 해당하는 것이 두 번 나오는 겁니다. 그 안에서 그 자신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원어를 그대로 번역하면 그렇게 번역할 수 있어요. 그분 안에서 그분 자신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우투, 그분 자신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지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행하시는 분이 믿음의 대상입니다. 우리는 무슨 일이 있고 그것을 전하는 그것을 믿죠. 그러나 하나님은 행하시고 또 하나님은 뜻하시고 이루시는 그분의 믿음의 대상이에요. 우리는 무슨 일이 있어요. 예? 자, 뭐 옛날에 저 뭐, 예? 예컨대 뭐 연개소문이 무슨 살수 대첩을 했다. 예? 아, 연개소문이 예, 예, 저, 저, 예, 예. 우리가 예, 전쟁을 했다. 예. 그러면 그 어, 연개소문에, 고구려의 연개소문에 대한 자료를 믿어요, 우리는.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요. 예? 하나님이 사역을 믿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에요. 예? 여러분, 목사인 제가 하나님의 사역을 증거한다고 목사인 저를 믿는 게 아니잖아요. 성도들이. 그겁니다. 또 많은 이단들은 이걸 가지고 곡해한다고요. 전하는 나를 믿으라고 자꾸 이야기한다고요. 그게 바로 여기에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믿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믿는 방법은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그리스도를 믿어요. 다른 사람을 통하여 그리스도 못 믿어요. 그를 영접해야 그를 믿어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헬라어 전치사로 하면 ἐν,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헬라어 전치사로 하면 διά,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직역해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래서 우리의 신앙, 특별히 우리 개혁신앙은 클리어해요. 명료해요. 뭐 믿는 그분이 있고 그 믿게 하는 또 존재가 따로 있고 이렇지 않아요. 그분이 믿게 하세요. 그분 안에서 믿어요. 그로 말미암아 믿어요. 그를 믿어요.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어요. 특별히 사도 바울이 이 말씀에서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여상이 넘어가서는 안 되는 부분이에요. 얼마나 이 귀한 신앙의 고백입니까? 정말 거추장스럽잖아요. 우리는 뭐 사람한테 한번 가보려고 그러면 누구 거쳐야 되고 전무 거쳐야 되고 상무 거쳐야 되고, 예? 이사 거쳐야 되고 그래야 회장 만나잖아요. 우리 주님은 그렇지 않아요. 예? 저 미말에 처한 마지막 끄트머리까지라도 주님의 이름만 부르면 주님을 만날 수 있어요. 예? 우리는 바로 만날 수 있어요, 주님을. 무슨 사제를 통하여 회개하고 사제를 통하여 만나는 그 로마 캐톨릭 아니에요. 사제 중보주의가 아니란 말이에요. 주님을 만나면 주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중보해 주시는 거예요.
계속 이 장부터 삼 장까지 나오는 게 뭐예요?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가까워지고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지고 하나가 되고 유일하신 중보자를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래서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저도 신학교 다닐 때부터 이런 말씀이 참 항상 걸렸어요. 목에 가시같이. 그냥 그를 믿음으로 이렇게 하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막 항상 이런 데 하이라이트 해가 줄도 치놓고 하는데 이게 참 은혜로 와닿는 거. 읽으면 읽을수록 그 안에서 그런 고요하게 우리가 주님만 바라보면 다른 게 필요가 없어요. 예? 뭐 기도하면서 내일 누구 만나가지고 물어봐야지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어요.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같이 합니다. 담대함과 확신을 어, 가지고 같이 합니다. 나아감. 여기에 담대함과 나아감이라는 단어, 여러분 특별히 좀 우리가 주목하면 좋겠습니다. 예, 자주 제가 신앙에 대해서 그렇게 말하죠. 믿음은 나아가는 것이다. 저는 성경에 보면 자주 이렇게 확인하게 돼요. 여기 말씀도 바로 믿음이 뭐냐? 우리가 십이 절에 그를 믿음으로 나아가는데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것이 바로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나아감을 얻었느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프로사고게 나아간다. 담대함을 가지고 파레시아, 파레시아 담대함을 가지고 프로사고게, 프로사고게는 어디를 향하여 가는 것을 뜻해요. 담대함을 가지고 그에게 나아감을 얻느니라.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이 계신 것과 그가 상 주시는을 믿어야 할지니라. 나아가는 것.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내게 오는 자는 주리지 않고 나를 믿는 자는 목마르지 않는다. 내게 오는 자가 나를 믿는 자예요. 이 성경에는 자주 오는 것을 믿는 것으로. 내가 아무 성경 봐도 예수님께 나가는 게 미, 믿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우리 말씀 나누었죠. 기도하면서 주님께 나가는 게 믿는 거예요. 다른 그 추잡스러운 거 없어요. 무슨 선행을 해서 준비를 하고 보속을 하고 로마 캐톨릭 같이 내가 잘못한 거 있으면 일단 갖고 가고 그런 것도 없어요. 그건 다 열매지 조건은 될 수 없어요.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너희의 영광이다. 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사도성이라는 게 있다고 느껴요. 사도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증거하는 것을 거부하고 배척하지 않으면 그 영광에 동참합니다. 선지자와 사도들이 우리 여호와 하나님 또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했던 그 영광이, 그것을 아멘하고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영광이다. 너희의 영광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분명한 질서가 있어야 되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세우신 그 교회는 말씀의 성령의 전이고 주의 직분자와 또 은사의 조화로움을 쫓아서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놀라운 비밀스러운 경륜을 보이는 것입니다. 교회의 비밀을 하찮게 여기고 온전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 비밀이 크도다. 이 비밀이 크도다. 그리스도가 머리요 우리가 몸된 이 비밀, 이것을 에베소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에베소서 말씀 옥중에서 그 극단적인 상황에서 기록한 이 말씀 우리가 잘 기억하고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으로 나아감을 얻었느니라. 프로사고게 나아감을 얻었느니라. 육체의 휘장이 곧 그 육체가 휘장이라 히브리서에 나오는 우리가 담대함을 가지고 나아간다고 했잖아요. 그 담대함이 우리에게 있음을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는 또 우리 우리 십자가지기 교회 성도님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막히고 외인이요 나그네요 또 멀리 있었던 자들인 저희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온갖 막힌 담을 다 허시고 이제는 우리에게 온전한 나아감을 허락하여 주시고 담대함과 확신 가운데 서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올리고 그 선지자와 사도들이 누렸던 영광에 그 교회의 영광에 또한 우리를 동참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십자가지기 교회 성도님들 이 은혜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한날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며 말씀 전하는 주의 종들 위해 은혜를 베푸시고 또 주일학교와 모든 순서 순서마다 하나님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김원진 전도사님 아버지여 치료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